네, 안녕하십니까, 부싼카 박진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아, 예.
예, 조금 이상하죠?
아, 예.
예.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 영등포요.
영등포에서 오셨고 나이가 실례지만 28살.
제 28살.
아, 이분이 살짝 같습니다. <laughs> 저랑 비슷하신 분인 것 같아요.
아, 예, 맞아요.
약간 노안.
중학생 때부터 이러고 그랬어요.
아, 이제 첫 차신가요, 그러면?
네네.
아, 첫 차로 어떤 차를 보셨습니까?
스포티지 더볼드 차량.
그쵸. 이제 우리 김민철 실장님이랑 상담을 했고 두 차량으로 추려왔습니다. 고객님께서 원래 보시고 온 차량은 5개 정도 추려서 오셨는데 상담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두 개의 차량을 보시기로 하셨고, 첫 번째 차량이 이제 19년형 18년식 차량이고 12만 킬로 탄 약 1,450만 원 정도, 두 번째가 이제 19년식이고 8만 킬로가 탔습니다.
네, 맞아요.
1,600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을 두 개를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과연 1,450만 원 되는 스포티지와 1,600만 원 정도 되는 스포티지가 상태가 괜찮은지 오늘 한번 같이 보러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매를 하신 적이 없으시잖아요.
네네.
그렇다면 오기 전에 제일 많이 걱정됐던 부분이 뭐가 있습니까?
원래 여기 수원 단지가 약간 좀 양아치들 많기로.
네. 아, 그치. 인천, 뭐, 부천, 수원, 뭐, 그쵸.
마계 인천, 여기 수원, 부천, 그러니까 좀 그런 게 걱정이 되긴 하죠.
네.
첫 차니까.
잘 온 것 같아요.
아직은 모르겠어요.
<laughs> 혹시 중고차 매매 단지 한 번도 가보신 적 없으세요?
매매단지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아, 예, 예.
K카? 거기만 몇 번 가보고.
가봤어요.
예.
지금 중고차를 몇 개월 정도 알아보셨습니까?
정확하게 이제 사야겠다고 마음먹은 건 한 2, 3개월밖에 안 돼가지고.
예. 예. 그전에는 그러면 간본 거는 어느 정도 됐습니까?
간본 건 꽤 많이 됐죠. 아, 1년?
<laughs> 많은 남성분들이 공감하실 건데 사실은 일하다가 엔카 켜서 한번 보고, 또 유튜브 사이트 들어가서 한번 보고, 화장실 가서 똥 싸다가 또 한번 보고.
그죠.
첫 번째 차량이 이 차량입니다. 편안하게 보세요.
아, 네.
이게 촬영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차 보려고 오신 거니까 편안하게 보시면 됩니다.
네네.
여기서는 도막 측정이랑 실내 외 검수, 상부에서 보이는 오일 누유나 누수 같은 것들을 여기서 1차적으로 잡아내는 거예요.
아, 네네.
여기서 편안하게 보시고 만약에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 정비소 넣어가지고 스캐너 띄우고 그다음에 리프트 띄우고 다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간다고 해서 돈을 받진 않습니다.
리프트까지 떼었는데도 언더커버도 뜯어.
아, 돈 안 받아요. 아, 다 뜯습니다.
아까 마신 음료수는?
아까 마신 음료수는 한 5,000원 정도 받아야죠.
제가 사드렸는데.
아, 사드렸어요?
네, 커피에 사왔습니다.
그럼 제가 5,000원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야.
<laughs> 혹시 이전에 뭐 땡땡카 좀 대기업 중고차를 가셨었는데 거기서는 차 볼 때 이렇게까지 해주던가요?
네네. 네. 비슷하게는 해줬어요.
리프트 띄워줘요?
아니, 리프트까지는 안 줬죠. 제가 구매 직전까지 가야지만 이제.
안 띄워주죠? 그렇죠.
네.
아, 우리는 구매 직전까지 가지 않아도 이렇게 해줍니다. 아, 정말로 영상 촬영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해드려요.
아, 네.
요거를 적극적으로 주변에 홍보를 많이 해주세요.
아, 네네네.
자, 첫 번째 차량은 스포티지 더블도 2.0 이륜 차량입니다. 등급은 인텔리전트 차량이고 키로수가 약 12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2018년 9월 최초 등록된 차량으로 2019년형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그 당시에 약 3,136만 원 정도고요. 렌트 이력이 현재 없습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 본넷 판금은 찍혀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도막 측정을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해 볼 겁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요런 거, 이게 뭐냐면 roof rack에다가 뭘 설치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휠이 지금 다 깨끗하네요. 21년식 타이어를 장착해 있네. 휠기스가 조금은 있지만 뭐 손상된 건 없는 것 같아요. 휠기스 요 정도도 혹시 민감하게 받아들이십니까?
아, 첫 차다 보니까 그게 어느 정도에 민감해야 되는지 아직 잘 모르는 단계.
네. 아, 기준점이 없는 거네요.
그죠? 왜냐면은 타본 차량이 회사 차, 부모님 차 말고는 내 소유의 차를 타본 적이 없으니까.
네. 그렇네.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주의하셔야 되는 게 괜찮다 안 괜찮다 기준점이 굉장히 지극히 주관적인 거거든요. 잘 모르겠다 하실 때는 옆에 친구분을 한번 데리고 가시거나 아니면 저 같은 놈이 알려주기 기다리시거나 그것도 안 된다라고 하시면 옆에 주변의 차량을 한번 보세요. 한번 보실래요? 이런 것도 바로 보이죠?
네네.
이런 거. 요게 조금 사실은 평균이 되면 안 되는데 요 정도가 사실 평균이라고 보시면 돼요. 중고차에서는. 그래서 요 정도면은 휠이 깔끔한 편입니다. 여기 보시면 성능 기록부상에는 본넷만 지금 판금 도장이 들어갔다고 돼 있었거든요. 근데 도색은 사실 판금이 안 들어가면은 성능 기록부상에 거의 찍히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가 수치가 좀 높게 나왔어요.
다르다는 거는 수치가 보험 처리를 안 하고 다.
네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
똑같이 물어보시는 분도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떤 공업사에서 하더라도 수치는 다 다르게 나옵니다. 싼 데서 하든 비싼 데서 하든 값은 다르게 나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그냥 도색이 들어갔다, 조금 두껍게 들어간 거는 판금 도색도 들어갔다 라고 보시면은 됩니다. 또 이거를 알고 사는 거랑 모르고 사는 거는 다른 거니까.
그럼 열어봐도 돼요?
아, 그럼요. 아, 근데 잠시만요. 제가 열어드릴게요. 네. 왜냐면 시동을 걸었다가 원래 한 20분 뒤에 열어야 돼요. 근데 지금 짧게 걸었었으니까 고도에 숙련된 사람만 열 수 있거든요.
아,
아, 됐습니다.
생각보다 별일 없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확인하는 거는 안쪽에 오일이 새서 오일이 둥둥 떠다니는지, 다른 이물질들이 들어가 있는지, 색상은 괜찮은지, 냄새는 괜찮은지를 다 확인해 보는 거예요.
색상은 어떤 걸 봐야 되는 거예요?
색상 같은 경우에는 한번 비춰주세요, 여기에. 자, 지금 보시면은 어때요?
검해요.
검해요?
검은지 않아요.
검진 않는데. 아, 요렇게 보시면 검을 수도 있겠다.
아,
요렇게 한번 봐주세요. 네.
약간 퍼런?
네, 약간 청록색이죠.
네, 네.
요 정도면은 이제 교체 시기가 거의 다 됐다는 겁니다. 요 정도가 되면은 청록색이라서 교체 시기가 다 됐다는 게 아니고 상태가 교체 시기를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고객님이 굉장히 훌륭하다. 학습 태도가 굉장히 좋아요.
돈을 이제 막 1, 200 하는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네. 아, 그쵸. 아, 근데 여기서 약간 원터치 교육받고 가가지고 딴 데서 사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laughs> 그리고 디젤차 타면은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또 유튜브에서 보셨을 건데 한 군데가 더 있습니다.
똥구멍?
아, 그치. 비용이 적으면 적을수록 디젤차는 반드시 똥구멍을 찔러봐야 돼요. 보시면은 어디 찔러보게 해요? 자, 이러면 잘못된 겁니다. 잘 보시면은 요건 패션입니다.
아,
요건 패션 한번 넣어보세요. 막혀있죠?
아, 네, 네.
넣어보세요. 막혀있죠? 그럼 배기구는 어디 있냐?
네.
요 밑에 있습니다. 여기. 여기 잘못 찔러놓고 이렇게 해놓고 아예 없네 깨끗하네 하면 잘못된 겁니다. 여기는 패션 막혀있어요. 막혀. 배기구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살짝 넣어서 깨끗하죠? 물이 나오죠? 예, 물이 나오는 거는 연소가 굉장히 잘 되고 있다는 반증이고요.
오, 네.
조금 카본이 때가 나오거나 지저분한 차량은 모르는 분들이 봐도 와, 이건 심하다 싶을 정도로 손에 묻어 나와요. 그러면은 그거는 DPF가 안 좋거나 터졌다는 거. 궁금하신 점 있으십니까? 네네네.
만약에 제가 차를 전체적으로 보면서 바꿔야 줘야 된다고 말씀하신 게 있었잖아요.
네네네.
전체적인 교체 비용도 어느 정도 들지는,
네. 다 견적을 산출해드리고, 만약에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에서는 다 해드리고, 만약에 직영 차량이면 싹 다 해드려요.
그럼 무조건 직영 차량에서 보는 게 더,
근데 직영 차량이 매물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아,
아, 많이 하고 싶은데 돈이 많이 없습니다. 돈 좀 빌려주시겠습니까?
제가 이거 하나씩 해서 친구들 불러 모으면은 뭐,
아, 뽀치 떼드리면 돼. 그럼 딜러인데요, 그냥.
<laughs>
<laughs> 여기를 열어보고 싶었던 이유는 뭡니까, 혹시? 네.
유튜브 같은 거 보면 쇼츠로 뭐 한번 확인하라고 하는데 사전에 막 적어오진 않잖아요.
아, 그쵸.
이게 머릿속은 있는데 이걸 뭘 확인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치. 아, 이겁니다. 사실은 본넷까지는 열고 뭐가 있는데 뭘 볼지는 몰라.
맞아요.
근데 뭘 보라고 했어.
소비자 입장에서는 설령 이게 잘못된 거여도 이제 정비 쪽이 업체가 아닌 이상 잘못됐는데도 괜찮은 거야라고 하면 아 괜찮구나라고 이제.
네네네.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 가지고 정비소에 들어가서 정비사한테 한 번 더 받아요. 그것도 모자라서 만약에라도 계약을 하시게 되면 냉각수 관련된 내용이 특이사항 있으면 다 기재를 해서 줍니다.
네.
100% 다 수리를 해드립니다 라고는 못하는 게 우리 차가 아닌 경우도 있잖아. 지금 보시는 차는 우리 직영 차량이 아니거든요.
아, 아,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내 차면은 내가 돈 들여가지고 수리를 하면 되는데 내 차가 아니니까 돈 들여서 수리를 못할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정확하게 고지를 다 해드립니다. 네.
그럼 직영 차량이면은 더.
다 해주죠. 만약에 계약한다고 하시면은. 그리고 손님이 보고 나서 찝찝해하는 부분 있으면은 다 교체를 미리 해놔요. 물론 이렇게 확인을 다 하고 출고를 해도 기계다 보니까 뭐 한 대 타다가 갑자기 나가는 경우가 있어.
그럴 때 어디로 가야 돼요?
부산 카센터 and 충벤 카센터.
Oh, 부싼카.
자, 이제 실내를 한번 보실게요. 열선 시트도 한번 틀어보실래요? 네.
아직 통풍을 못 느끼셨.
제 개인적인 느낌인데 기아차를 좀 많이 타봤었는데 뭔가 통풍 시트가 다른 거에 비해 좀 덜 시원한 느낌.
아, 그럼 기아 자동차 회장님한테 한마디 하시죠.
시원하게 만들어주세요.
아, 안 시원하세요?
아니 시원한데 담배 냄새가 나가지고.
네. 아, 담배 냄새가 올라와요.
네, 아니 차 담배빵이 있어.
여기 보시면 담배빵 하나 찾았습니다.
아, 흡연 차량 어떠십니까?
솔직히 다른 거는 다 괜찮다고 봤는데 담배 냄새 자체가 이게 안 빠지거든요, 잘.
종합 내용을 말씀드리면 흡연차 아주 심한 냄새는 아니에요. 그리고 외관적으로 봤을 때는 1,450만 원이라는 금액치고는 굉장히 깔끔한 매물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도 제가 봤을 때 차주한테 얘기를 하면은 어느 정도 다 해결이 되고 안 되는 선은 제가 수수료 받는 걸로 다 지원해 드릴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 고객님의 생각은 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지지 마시고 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작전 시간 좀 드릴까요?
작전 시간 필요 없어요.
아, 필요 없습니다.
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저는 두 번째 차량도 한번 보고 싶기는 해요.
아, 그러면 두 번째 차량으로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가시죠. 혹시 이렇게 영상이랑 보다가 실제로 와가지고 이렇게 차를 보고 있잖아요.
네네.
뭐가 좀 다르고 뭐가 좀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행 절차 같은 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저는 리프트까지는 저는 돈을 받는 걸로, 네, 약간 어느 정도 유료로
아, 알고 있었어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닙니다.
보는 사람 입장에서 이제 유튜브를 어떻게 찍으니까 아, 이 찍는 사람한테는 뭘 해주나 약간 이런 걸 대표님이 계실 줄 모르고 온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차량 좀 여러 개 발품을 팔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온 거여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굉장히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닙니다. 돈 안 받습니다. 이제 두 번째 보러 가는 차량은 1,600만 원 정도대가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약간 중복 투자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왕 할 거면은 약간 확실하고 제대로 된 걸 하자 주의여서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좀 가성비적으로 좀 싼 걸 많이 보셨던데요?
아직 사회 초년생 잘 모르겠는데 <laughs> 예, 군대 갔다 왔어요.
<laughs> 군대 혹시 나오셨습니까? 어디 나오셨어요?
육군 3사단 백골.
육군 어디? 3, 4단이 어디죠? 백골이면 철원이네요?
네.
꿀 빠셨구나.
<laughs> 대표님 어디?
네. 아, 저는 양주 갔다 왔습니다. 오기갑 여단이라고 전차 조종.
양주 서울 근처 아니에요?
양주면 저 최전방이죠. 네.
양주가 최전방.
네.
서울에서?
<laughs> 네, 잘 모르시나 본데 우리나라 국방부 체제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이 전차는 산속에서 이렇게 포를 못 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평야의 끝, 하품하지 마라. 평야의 끝으로 가야 됩니다. <laughs> 근데 1,400만 원에서 1,600만 원대를 대부분 보셨는데 그러면은 사실 스포티지 말고도 여러 개가 있잖아요.
네.
QM6도 있을 거고 트랙스도 있을 거고 트레일블레이저도 있을 거고 XM3도 가능하고 가능한 차량이 엄청 많은데 왜 하필 스포티지였습니까? 투싼도 아니고.
투싼이랑 스포티지랑 평들이 다 그냥 외관만 다른 거고 웬만하면 다 똑같다.
그쵸. 예. 그쵸.
그러고 네.
모태기업이 똑같으니까. 예.
그래도 뭐 QM이나 이런 트랙스 뭐 있죠, 쉐보레나 그쪽은 주변에 탄 사람들도 많이 없을 뿐더러 후기 같은 거 찾기가 조금 수리가 비싸다 뭐 이런 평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초년생이 유지하려면 그래도 현기 쪽이나.
힘들어서. 아, 그쵸. 보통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막상 차를 구매할 때쯤 되면은 현대 기아를 찾게 되는.
여기는 이제 반야외 단지거든요.
네.
그래서 차량이 아까처럼 깨끗하진 않을 수도 있어요.
네.
또 오늘 더군다나 비가 왔다가 그쳤다가 하는 상황이라 가지고 한번 꼼꼼하게 그래도 같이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진짜로. 저는 오늘 정말로 마음에 드는 거 아니면은 살짝 보류하셔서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네.
예. 실내 담배 냄새부터 나는지 한번 봐주라. 그게 제일 우선이니까.
직원분들이 되게 다 착하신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또 잘해주기도 합니다. 잘해주기니까 직원들 잘하는 거죠.
저 직원들 얘기를 들어봐요.
네. 나중에 들어보십시오. <laughs> 네, 따로 한번 들어보시죠. 네. 잘해주지? 고객님 일단 담배 냄새 나는지부터 한번 맡아보실래요? 담배 냄새 안 나죠?
싸구려 디퓨저 냄새.
맞아. 아, 잠시만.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 뭔가 설치했다가 뗀 자국이에요.
네. 네.
저 구멍 뚫리는 거 보이세요?
네.
구멍 뚫려 있는 거?
네.
일단은 온 김에 본넷 한번 봅시다. 자, 이대로 뜯었잖아. 근데 여기가 지금 파져 있어.
네.
그리고 이쪽에 한번 보실게요. 안쪽에 스펀지 요거 떼서 이렇게 다 돼 있는 거 보이십니까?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건지 아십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고정을 시켜서 이렇게 해놨는데 이제 시동 걸면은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진동이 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막 떨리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정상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뭐가 안 맞아가지고 아니면 좀 진동이 심해서 이게 떼진 거예요. 그럼 지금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는 조금 소모품 교체나 안 돼 있을 확률이 조금 있고, 그리고 추천드리기 좀 애매하죠. 벨트 상태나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 당장 교체할 정도는 아니고요. 냉각 선로 상태는 비슷하죠, 아까랑. 배터리는 교체를 해놨네요. 요것도 교체를 어느 정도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 DPF는 양호한 것 같아요. 조금 더 시동을 걸어봐야 정확하긴 하지만 지금 쌓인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호하다고 볼 수는 있는 거예요. 1단계적으로 조금 더 면밀하게 볼 필요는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저 떨어진 부스러기가 너무 신경 쓰여요.
아, 걸려요?
네.
말하기 전에는 몰랐죠.
네, 솔직히 몰랐어요.
말하지 말걸. 아, 농담입니다. <laughs> 갈까요?
아, 네.
아, 가시죠. 아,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설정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첫 번째 차량이 진짜 좀 아쉽다. 가격도 괜찮고, 아, 흡연 냄새가 살짝 나는 거 그게 조금, 아, 너무 아쉬웠다.
맞아요.
진짜 흡연차 아니었으면 내가 봤을 때 고객님도 살까 말까 하다가도 하체만 괜찮았었으면 샀을 것 같거든요.
아, 맞아요.
두 번째 차량은 그냥 보자마자 고객님 표정이 별로 안 좋아지시더라고요. 맞죠? 1,400만 원대랑 1,600만 원대랑 우리가 살펴봤는데 어떤 게 더 괜찮으셨습니까?
네. 오히려 컨디션은 1,400만 원대가 훨씬 더 나았을 것 같아요.
제가 더 괜찮았죠. 그러니까 키로수가 4만 킬로 정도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1,400만 원대 상태가 더 괜찮았다.
네.
하지만 구매 쪽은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된다.
네.
오늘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방문 예정이 또 있으십니까?
일단 더 볼드 차량으로 기준을 잡았기 때문에 아마 더, 네, 볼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네. 네. 아, 예, 예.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네.
예, 안 오셔도 되는데 괜찮으셨다면 저는 다른 데 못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왜냐면 저희가 1단계밖에 오늘 진행을 못했어요. 사실은 정비소의 정자 앞에까지도 못 갔습니다.
맞아요. 네.
가다가 우측편에 보시면 우리 주메저스 카센터가 있거든요.
아, 네네.
2단계 검수가 저쪽에서 진행이 돼야 돼요. 근데 저쪽에서 진행을 하셨으면 감동받으셨을 건데 아쉽습니다.
아,
오늘 2단계로 진행을 하지도 못하셔서 오늘은 제가 맛만 보고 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다음에 혹시라도 저한테 오지 않으시더라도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 참고를 하셔서 좋은 차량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구매를 혹시라도 다른 데서 하시면 댓글로 잘 구매했다고 한번 다른 데서 구매해도 괜찮으니까 진짜로 남겨주세요.
네. 네. 아, 네네. 아, 네. 네네.
네, 남겨주시면 제가 조용히 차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어떠셨습니까? 괜찮으셨나요?
아, 근데 진짜 만족스럽게 또 알 것도 알아가고 주의사항들, 내가 봐야 될 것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조심해서 가시고요.
아, 네.
기차 타고 오셨으면 기차역까지 바래다 드리고 올걸.
내일 또 수원역 모셔다 드리려고.
바로 갔다 올걸 그냥. 니 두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고객님 근데 우산을 사무실에 두고 오시지 않아요?
아, 저 우산 사무실에
우산은 약간 소녀스러운 거 들고 다니시던데요.
근데 진짜 태토는 그런 거 따지지 않아요.
진짜 테토는 우산을 안 들고 다닙니다, 저처럼. 네.
탈모가 있었어요.
죄송합니다.